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롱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끝내주고 신형 느낌 물씬 풍기는 앞에 보이시는 렉서스의 ES300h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했고요. 오늘 뭐 럭셔리나 럭셔리 플러스가 아닌 가장 최상인 트림인 이그제큐티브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7세대 모델로서 지금 24년, 25년에도 차 뽑은 분들 이 디자인과 똑같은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중고차로 구입하셔도 나 이거 신차 뽑았어 해도 믿을 정도로 뭐 하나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래서 가성비가 있는 겁니다. 3천만 원대에 연비도 챙기면서 고장도 덜 나고 하차감까지 챙길 수 있는 이 종합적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2019년에 11만 2천 킬로 탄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현재 공인연비가 얘가 저공에 이 정도 인정받은 차량이고 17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고속에서는 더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오히려 시내에서만 더 좋은 연비를 보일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조수석에 앞펜다 교체 하나만 보여주고 있고 미세누유 불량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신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3천 중반대에 타실 수가 있는데요. 3,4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18인치 멀티스포크 휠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 또한 지금 60% 이상씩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외관은 펄이 들어가 있는 블랙 펄이지만 실내에는 브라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도 좋고요. 오늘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뭐든지 만족스러울 겁니다. 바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 건데 앞에 헤드램프는 3개로 나눠져 있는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렉서스만의 상징적인 날카로운 데이라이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진짜 아이덴티티가 너무 확고해요. 외계인을 잡아서 만들어 놓은 듯한 좀 기괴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쪽에는 레이더 센서가 있고 전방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본네트 위쪽으로 오시면 스톤 칩도 생각보다 별로 보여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측면 쪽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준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E클래스 5 시리즈 A6 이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고 국산차로 치면은 그랜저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사이드미러 도어 캐치엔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있고요. 현재 위쪽으로 보시면 선루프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까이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고 현재 크롬 몰딩에도 워터 스팟 크게 보여지지 않았고요. 지금 측면 컨디션 또한 매우 훌륭한 걸 볼 수가 있고요. 후면으로 마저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L자 렉서스만의 <laughs> 또 아이덴티티가 이거 확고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24년형, 뭐 25년형도 지금 전면이나 측면이나 후면이나 똑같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이 프론트 립 때문으로 인해서 살짝 스포티함을 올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 보시면 후방감지 센서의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면발광 LED tail lamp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보여드릴 건데 이쪽 오른쪽 부분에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가 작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매우 깊숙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로는 이렇게 공구 키트와 또 한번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봤고요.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고요. 현재 시트 포지션이 움직이는 이지 액세스까지 들어있고요. 실내는 또 화사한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로 보시면 전동 시트가 있고요. 도어 트림을 보시면 3단의 메모리 시트와 마크 레빈슨이라고 요거 이그제큐티브 등급에만 들어가는 정말 초고가의 오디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질 비교 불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지금은 전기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시동음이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직은 지금 전기 모드가 작동되고 있다 보니까 휘발유 소리가 전혀 들려지지 않고요. 제가 휘발유 소리가 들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한 키로수는 11만 1434km고요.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wide head-up display 나오고 있는데 지금 깜빡거릴 수 있겠지만 실제로 오시면 이게 햇빛 때문에 그런 거지 선명하게 잘 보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 핸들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우드 그레인이 있다 보니까 가죽 컨디션이 좀 더 깨끗했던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와 여기에는 반자율 시스템 그리고 paddle shift가 있고요. 오토 레인 센서와 오토 라이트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왼편으로 보시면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스피커 고급지게 잘 들어가 있죠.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디스플레이가 좀 대시보드보다 뒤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성이 좀 더 훌륭하고요. 아날로그 시계 또한 보기 편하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레버가 따로 보여지고 있고요. 일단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게요. 자, 깔끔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작동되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은 물론이고 그 밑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같이 구비되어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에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는 컵홀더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는 뭐 핸드폰 놓기 딱 좋은 수납 공간인 것 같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로 보시면 기어 노브 밑쪽으로 오토 홀드와 전기 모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컵홀더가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우스 패드, 터치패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armrest는 깊숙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위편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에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가 있는데요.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틸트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자, 닫히는 것도 완벽하게 됐습니다. Sunshade 또한 지금 오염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블랙도 아닌 은색도 아닌 요 브라운 컬러, 초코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베이지와 브라운 투톤의 감성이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1열 살펴봤고요. 이제 2열 넘어갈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솔직히 얘가 준대형 세단이잖아요. 근데 어지간한 독삼사보다 훨씬 넓어요. 그랜저보다도 좀 더 넓은 느낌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B 필러보다 뒤로 나와 있음에도 legroom이 진짜 플래그십 정도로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헤드룸도 매우 넉넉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방에는 이렇게 수동식 선 커튼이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로 보시면은 앞에 컵 홀더 두 개와 뒷좌석 열선 시트, 독립공조 시스템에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반응 속도도 아주 빠르게 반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에는 넓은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 베이비 카시트 소켓도 돌출형 소켓이라 탈부착 매우 편하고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또 에어 벤트가 있고요. 밑쪽으로는 시거잭과 USB 포트 두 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했고 휘발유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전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시동을 못 들었거든요. 제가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마무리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20분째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끝까지 <laughs> 엔진음이 안 들리고 엑셀을 밟아야만 엔진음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엔진음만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지금 PD한테 녹음기를 전달하겠습니다. 악셀 한번 밟아볼게요. 뭐 잠깐이었지만 이 정도로 진짜 정숙하고 엔진 너무 깨끗합니다. 이거 리프트나 시운전 정말 강추드릴 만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늘 럭셔리 깡통 아니죠. 마크 레빈슨 고급 스피커가 들어간 오늘 ES300H 7세대 이그제큐티브 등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3,490에 신형의 맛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차감, 연비 뭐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